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영실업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얼티밋 세트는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장난감입니다. 팽이와 런처가 포함되어 있어 즐거운 시간을 선사합니다. 단, 호환성에 주의하고 런처 사용법을 익히면 더욱 재미있게 놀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영실업 베이블레이드 BX-07 스타트 대시 배틀팽이 세트는 아이에게 큰 만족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빠른 배송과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재미있게 놀 수 있어요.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3위입니다. 베이블레이드 BX-22 스타터 드랜소드 360F 엔트리 세트는 5세 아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완벽한 장난감입니다. 간편한 사용법과 다양한 구성품 덕분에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입니다. 2위입니다. 영실업 베이블레이드 스타터 BX-03 위저드 애로우는 화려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아이들에게 큰 즐거움을 줍니다. 쉽고 재미있는 게임 방식 덕분에 친구 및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영실업 베이블레이드 X BX-10 익스트림 스타디움은 아이들이 흥미롭게 즐길 수 있는 역동적인 배틀을 제공합니다. 튼튼한 내구성과 박진감 넘치는 구조로 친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 보장됩니다.